어때? 좀 느낌 너무, 이거 너무 가벼워? 느낌이?
이거요?
음.
이거요. 약간, 약간 좀 어색해요.
이게 좀 여자채라서 아마 조금 더 그럴 거야.
네.
이거 뭐야? 가지고 있는 거야? 아니면 여기 있는 거야?
이거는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이거 두 채는 뭔가 저랑 안 맞아요.
안 맞아?
네.
요거 한번 해보자.
네.
거치가 있어서. 떨어진 느낌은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걸로 계속 갖고 와. 이게 제일 나아.
아, 네.
이게 스틸이라서 지금 그라파이트 스틸은 이제 좀 파워가 올라서 오히려 안 맞을 거야. 공을 가지고 갖고 와야지. 괜찮아? 들어가. 그렇지. 피니셔를 딱 잡아가 이렇게. 네, 뭐 코킹 느낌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더 있어. 그리고 자, 일 번. 자, 코킹하면서 이 번. 툭 서봐. 손에 힘 좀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그래 우리가 드로우가 걸릴 수 있어. 그렇지. 음, 봐봐. 우리 영상 같이 보자. 선생님이 원하는 거는 약간 좀 채찍질 같은 느낌이야. 우리가 기수가 말을 때릴 때 이리야 하면서 이렇게 채찍질을 하잖아. 그럴 때 보면은 지금처럼 이런 느낌으로 때리면 안 돼. 이렇게 때리는 거야.
네.
이런 느낌. 근데 지금 영상을 보면은 너무 낮아. 지금 진우가 여기까지는 좋아. 근데 여기서 이제 헤드가 올라가면서 하프스윙 왔을 때는 이미 여기선 헤드가 이미 여기선 헤드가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
네.
근데 지금 봐봐. 너무 낮지. 낮게 올라오지. 그러니까 자꾸 뭔가 이러, 이렇게 가고 이렇게 들어오려니까 안 맞는 거야. 처음에 조금 가파르게 갔다가 뒤에서 땅, 가파르게 갔다가 뒤에서 땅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낮게 갔다 낮게 가는 거야. 다시.
응. 오른손이 그렇게 잡히면 또 그렇게 가는 거야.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 잡고 여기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 잡긴 잡아. 그렇지. 그래서 이 세 손가락 하고 하나, 둘, 이 느낌에서 올라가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자, 회전 하나, 둘, 회전서 그리고 떨어진다. 이런 느낌. 그렇지. 그래야지 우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 그게 잠깐만 줘봐. 그게 어떤 느낌이야? 예전에 치는 거야. 느낌 자체가 막 이렇게 해서 틀렸다는 건 아니야. 우리 근데 지금 기본을 잡고 그대로 그 틀에서 일단 만들어 보고 안 될 시에 내가 얘를 좀 뭐 낮게 들어가는 스윙을 뭐 간다던가 할 건데, 지금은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야. 너무 잘 가고 뒤로 빼요. 그리고 얘를 여기서 여기 가면 그만인데 여기서 다시 올렸다가 뒤에서 돌려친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도 방향을 잃어버려. 어디서 맞을지 모르겠어. 손이 돌다가 맞기 때문에. 근데 뭐 돌다가 뭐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우리는 조금 더 뭔가 안 돌리는, 그러니까 투박하게 갔다가 쳐가지고 라인을 좀 만들어서 친다는 표현을 하거든. 음. 자, 잡고 내가 얘를 어디서 쭉 가. 그러면서 봐봐. 그냥 올려. 올리는 거야. 팔은 그냥 올리는 거야. 코킹, 그지? 하면서 회전을 하면서 이제 힌지가 딱 걸려. 그 상태에서 떨어지는 거야. 자, 다시. 자, 잡고. 자, 일 번 올린다. 회전하면서 올리고 툭 떨어진다. 그래야지 내가 회전과 음, 직선으로 뽑아놓고 회전과 이 수직이 만나고 요 안에서 내 명치가 그냥 떨어져가지고 올 수 있는데, 지금 진우 느낌 자체가 일 번 딱 빼고 이렇게 빼버리는 거야. 이게 아니야. 이거야. 위로. 그래야지 내 몸이 어깨가 리드를 확실하게 해서 리드를 한 상태에서 어깨가 회전을 하는데 up을 해서 떨어져가지고 공을 일자로 칠 수 있는 거야. 느낌 자체가. 오케이?
그러니까 칠 번을 두 개를 다 가져간 거네. 뭐가요? 이거 가져가서 그걸로 할 거지?
네?
네, 이걸로 할게요.
네.
음, 자, 왼발 오른발. 그렇지. 자, 위로. 그렇지. 그리고 밑으로. 어, 처음에는 이런 샷 많이 나와. 왜? 지금은 지금은 손으로 내리고, 손으로 올리고, 손으로 내리거든. 그게 아니고 팔. 여기서는 약간 깔딱은 할 수 있어, 손목이. 그리고 나서 올라간 다음에 밑으로. 이런 느낌.
오, 나이스.
아니야. 요것도, 요것도 손 날로 계속 이렇게 뭔가 이 내가 돌리려고 떨어진다. 투박하게 쓱 요렇게 어드레스 해봐.
선생님
네.
자, 왼발 오른발. 음, 자, 왼발 오른발이야. 음, 쓱 일 번. 그리고 자, 쭉 이 번. 요 느낌. 그래서 손목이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그냥 삼 이렇게. 다시. 자, 어깨 밀고 어깨 회전하는데 손목이 여기를 통해서 지금도 떨어져 있지. 얘로 잡고 있는 거야. 그렇지. 요렇게 올라가고 툭이야. 어깨는 회전해. 다시. 자, 일 번 쓱. 자, 이 번 쓱. 삼 번 툭. 요런 느낌. 자, 그대로. 일 번, 이 번. 네, 지금도 돌리잖아.
네.
돌리지 말고 진짜로 그냥 헤드가 바닥으로 툭, 헤드 페이스가 바닥으로 툭 떨어져 봐. 괜찮아. 훅이 걸려도 되니까. 훅이 걸려도 돼. 자신 있게. 딱 올라간 상태에서 오른손을 여기서 돌려서 치지 마. 돌리고 치지 마. 내려올 때. 하나, 같이. 응. 이때 봐봐.
네.
이때 어드레스 같이 해봐. 지금처럼 손에 약간 좀 뭔가 막 이런 느낌을 잡는 것보다는 가벼워도 촘촘한 느낌이 제일 좋아. 공 빈 공간이. 자, 하나, 둘, 같이. 이대로 떨어져. 헤드 봐봐. 이대로 떨어지는 건데 회전해봐. 회전. 그렇지. 이렇게 떨어져. 쓱, 쓱. 이렇게 들어가. 다시. 진우야, 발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우리는 보통 왼발 가고 오른발 가.
네.
그냥 이것도 지켜.
아, 이, 이것도 뭔가 중요한.
크게 크게 중요하진 않거든. 그래도 왼발 가고 오른발 가.
네.
응. 그렇지. 이거 아예 몸을 만들어놔. 왜냐면 나중에 우리가 드라이버 갈 거나 그런 거 갈 때는 얘를 기준을 잡고 얘를 기준으로 해서 한 발 더 가거든.
네.
응, 왜냐면 얘가 조금밖에 안 가잖아, 드라이버 칠 때는.
네.
그지? 근데 얘로 또 가고 얘로 또 가면 느낌이 이상해. 다시 잡고 셋, 하나, 둘, 밑으로. 그렇지. 그러면 드라이버가 이제 걸리기 시작하지. 이런 느낌. 한 번 더. 음, 지금 잘 떨어뜨렸다. 그렇지. 어우, 좋다. 이번엔 돌렸다. 그지? 음. 코킹 때 위로 안 올라오고 옆으로 들어갔어. 다시, 다시. 팔 너무 높일 필요도 없어. 딸깍만 해도 돼. 어. 아, 아니, 아니. 코킹 때, 코킹 때 얘를 이렇게 들 필요 없어.
네.
딸깍만 해도 돼. 어차피 어깨가 돌면 가. 음. 그렇지. 한 번 더. 지금도 돌린 거. 만약에 너무 어려우면 하프 스윙서부터 해봐 한번. 어차피 우리 요거 잡아야 돼.
하프 스윙이 어디까지인가 여기까지.
반스윙. 어, 거기까지. 여기 코킹까지.
네, 여기까지요.
어, 거기까지만. 자, 잡고. 발. 자, 그대로 회전 up. 하나, 둘. 오케이, 한 번 더.
그렇지. 조금 더 투박하게 떨어졌으면 좋겠다. 좀만 더 투박하게. 이런 느낌. 떨어진다. 이렇게 오, 이렇게 내려오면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응. <laughs> 다시 한 번 더. 어, 공이 앞에 있어도 진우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건 딱 이거야. 잠깐 봐봐. 우리가 이 티 박스라는 안에 딱 이렇게 있어. 그지? 심지어 우리는 연습장이니까 라인도 있잖아. 그지? 자, 내가 어드레스 썼으면 에이밍도 확실한 거야. 그치? 그 상태에서 이 네모칸 안에서 움직이는 게 뭐밖에 없어? 나랑 이 채밖에 없어. 그지? 얘는 가만히 있는 애야. 움직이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얘를 맞추려고 막 이렇게 갈 필요가 없어. 우리는 포인트를 뭐로 잡아야 되냐면은 어드레스를 섰잖아. 내가 어드레스를 해서 백스윙을 가는 이 순서 있지. 이 순서에 반대로만 들어오면 되는 거야. 기준을 잡고, 자, 어드레스를 해서, 자, 어깨가 테이크를 쭉 밀었어. 이 상태에서 이제 코킹을 할 거야. 명치 앞에서. 자, 스타트 때 takeaway 후에 코킹 시작되는 지점. 명치가 바라본 그 지점에서, 시점에서 코킹을 할 건데 회전을 하면서 코킹을 할 거야. 떨어질 때는, 자, 공이 앞에 있다고 공이다 맞춰버리면 우리는 무조건 공이 이렇게 맞아. 몸도 돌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몸 도는 걸 기억을 못해. 어, 헷갈려. 몸이 회전했다는 걸 까먹는단 말이야. 근데 우리, 우리가 지금 레슨을 받고 바디 스윙을 이제 배우려고 할 때는 몸의 회전도를 항상 우리는 인식을 해야 돼. 그리고 기준을 항상 두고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쭉 뺐지. 자, 코킹 할 거야. 그지? 회전하면서 코킹을 쭉 했어. 자, 그러면은 기준이 뭐다? 명치가 바라본 쪽에서 다시 떨어져야 돼. 왜? 명치가 바라본 쪽에서 up을 했기 때문에 명치가 바라본 쪽에서 다운이 들어와야 우리가 딱 다시 takeaway 라인에 와줘. 그리고 나서 던지면 이 공은 그냥 쭉 날아가는 거야. 아웃. 이게 연결이 됐을 때 손에 힘을 주지 말고. 손에 힘을 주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헤드가 이렇게 꺾여. 이렇게 해서 봐봐. 힘 꺾이지, 헤드가. 그지? 딱 꺾이지. 그래서 항상 내려놓고 요 느낌에서 일 번 가고 요 느낌 명치 느낌에서 회전을 하면서 up 하고 다운 던져주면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맞는 거야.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음.
하나, 둘. 돌린 거, 손목 돌린 거. 그 전에 어쨌든 우리가 그 뭐 자세랑은 상관없이 계속 때렸단 말이야. 손도 돌려서 때리고 몸도 돌리고 때리고 그 두 개의 합을 맞춰서 또 때려봤는데, 이제 내가 어 어디까지 나가는지 확인이 됐으면은 내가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올바른 자세. 어 그렇게 해놓고 만약에 그래도 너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너만의 그 메커니즘을 찾아줄 테니까 일단은 잡고. 근데 지금처럼 그립이 다 떨어진 느낌으로 잡게 되면 안 돼. 그치, 뭐 우리가 뭐 중간에는 뭐 얘 떼고 자꾸 막 했었지? 그치? 근데도 이제 중간중간마다 이제 이렇게 좀 우리가 경험치가 올랐을 때는 잘 잡고 다시 해보자. 둘, 그렇지. 툭. 어, 잘했다 이거. 다시 한 번 더. 응, 잡고 회전 up. 하나, 둘. 괜찮아, 한 번 더. 오른손이 제일 어려워. 어, 어려워도 계속 집중해야 돼. 어드레스 때는 지금 진우는 다른 거 다 좋아졌거든. 어드레스 라인 각도 다 좋아졌는데 지금 손가락만 좀만 조심하자.
네.
그래 선생님이 아직은 이 각도가, 자, 원래 제대로 된 각도로 할 거면은 뭔가 지금은 이런 느낌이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여기가 딱 들어가고 딱 이 텐션이 들어가가지고 막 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느낌이 이렇게, 그렇지. 요 라인에서 한번 쳐보자. 음, 그대로 up. 하나, 둘, 땅. 오케이. 자, 요 느낌에서 계속 쳐볼 거야. 다시. 자, 이제 이제는 너무 빼지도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을 거야. 오케이? 그래야지 우리가 이 상체 각도라든지 어드레스 각도에 맞게 우리가 샷을 할 수가 있어. 잡고 회전 up. 그렇지. 쓱. 나 빼. 음. 지금도 조금 돌렸다잉. 다시. 자, 요거 한번 쳐보자. 지금도 손목 돌리는 거. 우리 아까 손목 돌리는 거 바꿀 거야. 자, 어드레스 조금만 더 집중하고. 음, 그렇지. 어, 어드레스 훨씬 좋아졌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음, 잡고. 그, 그렇지. 오, 훨씬 좋다. 자, 어깨를 빼면서 높게 가보자. 가파르게. 쓱 가서 하나, 둘, 밑으로. 네, 한 번 더. 괜찮아? 지금은 아직까지 올릴 때 손가락 힘을 좀 많이 주고 올릴 거야. 어쩔 수 없어. 어, 근데 느낌 자체를 어드레스 해봐. 그냥 이렇게 계속 만들어. 왼발 오른발 딱 가서. 그렇지. 자, 어깨로 밀면서 쑥 갔다가 빵 이렇게 들어올 거야. 쓱 하고 턴다. 턴다. 회전하면서 턴다. 이렇게 들어올 거야. 그래서 이 리드, 몸의 회전이 리드를 해줘야 돼. 이 팔이 따라오라고. 둘. 그렇지. 어, 느낌은 이런 느낌. 거기서 이제 손만 더 투박하게 떨어지면 되는 거야. 다시. 음, 회전 up. 하나, 둘, 밑으로. 그렇지. 자, 몸 들리지 말고. 어, 어깨는 어깨 높이는 그대로 내 상체 각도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회, 직선, 그리고 회전, 그리고 다운, 이런 느낌으로. 다시. 음. 너. 음, 괜찮아, 괜찮아. 다시. 음, 어, 이제 좀 자세 좀 나오네. 그렇지. 더 높고 낮게, 높고 낮게. 음. 자, 손목 돌리지 말고 밀고 옆으로 밀고. 응. 그래도 아까 처음보다는 느낌 많이 좋긴 한데 아직은 조금 아쉽거든. 다시 됐어. 자, 맞지? 자, 쓱 일 번, 쓱 이 번, 이, 삼 번. 그러니까 헤드가 약간 좀 어? 받쳤네? 이런 느낌 나와도 돼. 어, 어 맞아요. 느낌은 그거야. 느낌은 그거야. 어, 다시. 거기서 너무 막 이렇게 막 희망이 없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딱 각각 잡았으면은 가볍게랑 이게 뭔가 이, 이, 이 힘 없는 건 완전 달라. 근데 진우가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느낌. 봐봐. 선생님은 힘이 없다는 표현을 그냥 이렇게 하고 있고, 힘을 빼고는 말 그대로 딱 잡은 상태에서 내가 그냥 큰 틀이 움직이고 강하게 움직이는 거 안에서 던져진다고 표현을 해. 선생님은. 근데 지금 지금 어떤 느낌이야?
이런 느낌. 보여? 이거는 느낌이 뭔가 완전 다르지. 힘이, 힘을 뺀 게 아니고 이건 그냥 힘이 없는 거야. 어, 조금 자신 있게 내가 던진다라고 해서는 준우 뭐, 진우 선생님한테 골프공을 만약에 이렇게 휙 던진다고. 자, 던지는데 이렇게 던져. 아니지. 그냥 몸을 쓰고, 자, 팔은 자, 힘, 힘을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뭐 빼고 던진다 그러면 약간 그냥 회전에 의해서 뭔가 얘가 나갈 수 있게 그냥 어떻게 보면 던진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계속 하잖아. 근데 진우는 그냥 지금 힘이 없어. 그러니까 봐봐. 어드레스 때부터 뭔가 힘을 잡아도 이렇게 잡아. 이게 힘 없겠지. 그냥 이건 힘이 그냥 없는 거야. 없는 거. 봐봐. 어, 우리가 이게 어, 소위 뭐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겠지만 메가리가 없다고 하는데, 어, 이 느낌에서 그냥 이렇게 가서 이렇게 치면 선생님도 못 맞, 맞출 수가 없어.
음.
어. 그래서 딱 할 때 내가 여기에 한 샷을 하는 건 우리가 비록 연습이지만 진짜로 좀 실전처럼 해야 돼. 이게 딱 잡고 내가 진짜 이 한타가 엄청 소중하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해서 샷 하나하나 할 때마다 집중을 해서 해야 돼. 집중해서 딱 뭔가 올라갔어. 그럼 그 상태에서 빵 쳐가지고 뭔가 쭉 나갈 수 있는 이런 느낌이 좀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형태로 샷을 좀 해야 돼. 알았지? 그래서 눈에 힘 딱 주고 어, 진짜로 이 공 하나가 소중하다는 걸 뭔가 내가 느끼면서 그래서 연습을 해야지 내가 팍 쳐도 이 밸런스랑 이 밸런스가 맞을 수 있어. 힘을 빼는 거랑 없는 건 아예 달라. 눈에 힘 딱 주고 음. 집중해. 한 샷 한 샷 많이 안 쳐도 돼. 한 샷에 집중을 해. 음. 그렇지. 그러면은 안 맞는 샷도 다 들어와. 아, 안 맞을 것 같은 샷도 다 들어오니까, 자, 일단은 오늘은 음, 어떤 느낌으로 가냐? 아, 오른손 그립 일단 잘 잡고, 자, 힘이 어, 없이 하는 게 아니고, 근데 힘이 없이 하는 거랑 힘을 가볍게 해서 하는 거는 집중도 차이야. 음, 이건 진우가 집중하고 조금 더 여기에 대해서 또 뭔가 딱 뭔가를 끌어올린다 그러면 충분히 딱 결과값은 더 좋아질 수 있어. 그래서 대충 치시면 안 돼. 알지? 그러면 그게 왜 그러냐면 몸에 배어.
아.
어, 몸에 습관이 돼버리면은 어디 가서도 볼을 치는데도 그냥 이렇게 치는 거야.
음.
음, 뭔가 되게 대충대충 하는 거 알지? 어, 그러면 안 돼. 할 건 하면서 가볍게. 다 가볍게. 알았지? 음. 앞으로 딱 요거 우리 딱 집중 연습 많이 보여줘야 돼. 알았지? 음. 아니고 힘을 빼 빼는 거 필요. 네, 딱 주고. 알지? 그렇지. 앞으로 딱 두 눈만 보여줘.
네.
다음 시간에 봐.
안녕히 가세요.
음.
수고 많으셨습니다.